초보자를 찾습니다.
초보자는 멍청해.
초보자에게 버거너 앤 프라이노와 칠린칠린 중 하나를 드립니다.
왜 주는 거야?
초보자가 잘 적응할 수 있게 지원해드리는 거죠.
사실 나 초보자야.
초보자는 멍청하다며.
사실 초보자는 귀여워. 뉴비니 피자니니밖에 없어.
그럼 확인 들어갑니다.
No, my husband.
뭐야, 고수였잖아.
에이, 들켰넹. 내가 진짜 초보자야.
거짓말은 안 통해.
진짜 뉴비니밖에 없어.
검사해보자.
Mariachi corazón.
이거 완전 좋은 거잖아.
에이, 신규 브레인롯 얻고 싶었는데.
제가 진짜 초보자예요. 저는 스마트폰을 오늘 샀거든요. 그럼 로블록스는 처음이겠네. 당연하죠.
67 Sahur.
완전 고수였잖아.
에이, 엄마 폰으로 했죠. 난 브레인롯 초보자야.
거짓말 치지 마.
너 브레인롯 엄청 많이 했잖아.
검사해보든가.
진짜 뉴비니밖에 없잖아.
나 밴당해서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하거든. <laughs>
얼마나 사기를 쳤으면. 좋아요를 누르고 받고 싶은 브레인롯을 골라봐.